저희 윗줄 뽑아주세요.
아, 귀여워요. 어떡해. 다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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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솔직히 다시. 애교 애교 애교. 역시 경력자는 다르시네. 금조가 상남자라 그래가지고 애교 같은 거 잘 못해요.
이금조 상남자.
애교.
뭐야 지금
애교가 없어요, 그쵸?
네, 그럼 더쇼, 그래도 더쇼 시청자분들인데 애교 한번 보여주세요.
아까 네, 한번 보여주세요.
남유 끈 것도. 나 꿈 것도 남유 꾼 것도 다치는 꿈 것도 무서웠도.
日本語ですか? 나 꿈 것도 귀신 꿈 것도 무서웠도?
하나, 둘, 셋.
안녕?
아, 귀여워.
진심이에요.
아니, 내가 바라는 것보다 좀 약했어.
언니가 바라는 건 어떤 거예요?
혜미가 잘하는 거. 안녕? 내가 안녕? 그래, 이런 거야.
안녕?
아니야.
안녕?
이거야.
안녕?
이름 뭐야? 빨리 말해. 내가 안녕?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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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빠야 내 오빠야 좋아한대 사랑한대.
애교. 하나, 둘, 셋. 애교.
아우 예, 너무 예뻐요. 네.
그거죠. 그거죠. 꿈 같다. 언니 저 진짜 못하겠어요. 저기 어디 사람들 없는 데 가서 하면 안 될까요? <laughs> 아, 이게 뭐라고 진짜 하면 되지.
꿈 같다 나 귀신 꿈 같다.
이쁘다고 하고. 자, 금조 씨 애교 보여주세요.
애교 혼자만 안 할 거야. 오늘 혜미 언니랑 같이 할 거야.
나가.
아무도 안 해주는 거야?
나갔으면 좋겠어. 하나, 둘, 시작.
1 더하기 1은 귀요미, 2 더하기 2는 귀요미, 3 더하기 3은 귀요미, 4 더하기 4는 귀요미, 5 더하기 5는 귀요미, 6 더하기 6은 귀요미.
귀여워, 귀여워, 귀여워.